청하 여러분들의 청정한 게임 유튜버 청원입니다. 게임에는 정말 다양한 도전 과제들이 있죠. 간혹 극악의 조건을 가진 경우들도 있지만 결국에는 해당 게임의 고인물들에게 해결되곤 했습니다. 하지만 때로는 몇 년 동안 누구도 해금하지 못했다거나 심지어 영영 해결되지 못할 듯한 말도 안 되는 도전 과제들도 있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불가능으로 여겨졌던 게임 속 극악의 도전 과제들을 알아보러 옵시다. 도전과제는 정말 다양한 종류가 있으며 저마다 서로 다른 성공 조건을 가지고 있는데요. 오늘 이야기할 주제에서 나올 정도라고 하면 무척 어려운 조건이겠지 싶겠지만 이 도전과제의 경우에는 조금 달랐습니다. 텀블시드라는 게임은 굉장히 특이한 그래픽의 게임으로 발판을 조작해 씨앗을 굴려 장애물을 피해가는 액션 게임입니다. 이 게임에는 게임의 이름을 딴 텀블시드라는 도전과제가 있는데요. 그런데 도전과제의 달성 조건이 이상했습니다. 다른 도전과제들의 경우 어디로 가라거나 무언가를 하라는 식으로 달성 조건이 명확히 적혀 있었는데 이 도전과제의 경우에는 그 조건이 산을 구하라는 것이었는데요. 하지만 게임을 하면서 산을 구하라는 조건과 관련된 요소가 전혀 없었고 평소처럼 게임을 플레이하면 산이 폭발하며 산이 작살나면서 끝이 났습니다. 그래서 유저들은 뭔가 산을 살릴 수 있는 방법이 있겠지 싶어 논의를 하기도 하고 이를 찾아보기도 했지만 결국 산을 살리는 게 무슨 뜻인지 따로 방법이 있는 건지는 알아내지 못했습니다. 아직도 온갖 도전과제 공략이 올라오는 사이트에 관련 가이드가 전혀 없고 깬 걸로 등록한 유저도 없는데요. 다만 스팀 통계를 보면 클리어로 뜨는 유저들이 있긴 한데 과연 이들은 자기만의 방법으로 결국에는 산을 구해낸 것일까요? 아니면 그저 툴을 이용해 깬 걸로 친 것일까요? 이전 주제에서도 정말 어려운 난이도의 도전과제들과 그리고 이를 기어이 해낸 유저들의 사례를 봤었는데요. 하지만 때로는 너무 선 넘게 어려워 유저들이 패배한 경우들도 있었습니다. 브릭브레이커라는 게임은 우리가 아는 벽돌 깨기 형식의 게임으로 게임에는 일반적인 아케이드 모드와 한정된 목숨으로 최대한 많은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는 서바이벌 모드가 존재하는데요. 그리고 이번에 문제가 된 도전과제는 이 서바이벌 모드를 100레벨까지 살아서 도달하면 되는 서바이벌 스킬 레벨 5라는 도전과제였습니다. 목숨도 5개나 주기도 하고 그냥 100레벨을 넘기기만 하면 돼서 별것 아닐 것 같겠지만 이 도전과제는 누구도 클리어하지 못했을 정도로 말도 안 되는 난이도를 가지고 있었는데요. 일단 100스테이지 자체가 매우 길기도 길고 벽돌 깨기가 쉴 새 없이 게임이 진행되는 시기라 목숨을 유지하기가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이 도전과제 이전에 10레벨까지 살아남기부터 30, 50, 80레벨의 살아남기까지 4개의 선제과제들이 있는데 일반적인 플레이로는 게임이 너무 어려워서 가장 쉬운 10레벨까지 돌파한 유저도 전체의 0.09%로 거의 없었는데요. 그나마 일시정지를 활용해 템포를 조절하며 BGM이라는 전문 도전과제 헌터가 80레벨을 넘겨서 4단계 도전과제까지는 얻어내는데 성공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보니 게임이 얼마나 말도 안 되는 조건을 걸었는지 새삼 느껴지는데요. 10단계를 깬 것도 0.1%가 채 안 되는데 과연 100단계를 깨는 사람이 언젠간 나올까요? 크립트 오브 더 네크로댄서라는 게임은 게임 내 모든 동작을 음악의 박자에 맞춰 진행하는 리듬 게임이 가미된 로그라이크 게임입니다. 이 게임에는 수많은 캐릭터들이 있는데 그 중에는 모든 캐릭터를 얻고 나서야 얻을 수 있는 코다라는 최후반 해금 캐릭터가 있는데요. 늦게 해방되는 만큼 엄청나게 좋은 성능을 가질 것 같지만 사실 이는 썩은 물 유저들을 위한 캐릭터였습니다. 코다는 온갖 캐릭터들의 페널티 요소를 한 몸에 가지고 있어 음악의 박자 간격이 절반으로 매우 빨리 진행되면서 박자를 한 번이라도 틀리는 순간 즉사하게 되며 실수로라도 돈을 먹어도 즉사, 체력은 0.5로 스치면 죽는 상태가 고정되는데요. 여러 로그라이크 게임에서 하드코어 캐릭터라고 해도 한 대 맞으면 죽는 정도가 다였는데 얘는 그 외에도 돈이나 박자 실수 등 실수로 죽게 될 이유가 너무 많았습니다. 그래서 개발자가 공인한 인간이 불가능한 난이도이며 개발자도 1지역 정도가 한계라고 말했던 그냥 미친 캐릭터인데요. 임파시블 라이트라는 도전과제는 이 녀석으로 모든 지역 모드를 끝까지 다 깨면 얻을 수 있는 과제입니다. 썩은 물들도 고개를 저을 만큼 악랄한 캐릭터고 본인의 실력 말고는 공략이라 할 것도 없기에 오랫동안 이를 깬 유저가 없었는데다가 현재도 액박판에서는 0.01%가 스팀에서는 0.3%가 클리어 인원이라고 나오지만 스팀의 경우 대부분이 툴을 이용해 깬 척했던 경우로 실제 클리어에 성공한 유저는 손에 꼽는다고 하는데요. 여담으로 이렇게 누구도 깨지 못했던 과제였지만 예전에 GDQ에서 스푸티 비스킷이란 유저는 이거를 speedrun에서 실시간 플레이로 18분 만에 이걸 깨는 걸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진짜 세상은 넓네요. 그런가 하면 너무 많은 시간이 소요되어 다른 무엇도 아닌 시간 때문에 오랫동안 누구도 깨지 못했던 경우들이 있었습니다. 가장 유명한 예로는 이제는 익숙할 정도인 스탠리 패러블을 10년간 플레이하지 않으면 얻을 수 있는 Super Go Outside가 있는데요. 이외에 모바일 게임 붐비치에서는 본진 공격을 800번 막으면 얻을 수 있는 도전 과제가 있는데 이게 내가 쳐들어가는 게 아니라 적이 와줘야 하기에 한 유저의 경우에는 이걸 얻는데 6년 정도가 걸렸다고 하고 다른 유저의 경우에는 3년간 계속 플레이를 했음에도 600번 정도의 공격을 받았다고 하니 얼마나 이게 오래 걸리는지 감이 오실 겁니다.
게다가 그동안 게임을 접지 않아야 하니까 이를 완료하기는 훨씬 더 어려울 텐데요. 이외에도 장난식으로 말도 안 되는 조건을 건 게임들이 있었는데 No More Room in Hell의 경우 맨하탄 프로젝트라는 도전과제가 있습니다. 이 과제는 161만 9,090마리의 좀비를 죽이면 얻을 수 있는 과제로 처음에는 게임을 열심히 한다고 해도 일정량 이상으로 좀비를 많이 죽일 수 있는 방법이 따로 없어서 유저들이 대충 계산해봐도 대략 2000시간 이상 플레이를 계속해야 달성할 수 있는 수치라는 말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 유저들이 자체적으로 이 도전 과제만을 위한 custom map 등을 제작해 시간을 크게 단축하며 지금은 이를 달성한 유저들이 몇몇 나오게 되었는데요. 여러분들은 막대한 실력이 필요한 도전 과제와 막대한 시간이 필요한 과제, 어느 쪽이 더 나은 것 같나요? 이번 내용은 Where the Water Tastes Like Wine과 Hate Plus의 스포일러가 약간 있으니 이 점 참고 바랍니다. 때로는 시간도 실력도 조건 불명도 아니라 개발자가 의도적으로 절대 도전 과제를 얻지 못하게 만든 경우도 있었는데요. Where the Water Tastes Like Wine은 유저들이 무슨 짓을 해도 얻는 방법을 알 수 없었던 게임의 제목을 딴 도전 과제가 하나 있었습니다. 아무리 해봐도 그 방법을 알 수가 없자 유저들은 도전 과제에 버그가 걸려 완료가 되지 않는 게 아닐까 해서 문의를 넣었는데 알고 보니 이 도전 과제는 의도적으로 절대 깰 수 없게 설계되어 있었는데요. 개발자의 이야기에 따르면 이 게임의 큰 이야기 틀은 대공황기 미국을 배경으로 이곳을 돌아다니며 많은 이들의 이야기를 듣는 형식으로 진행된다고 합니다. 그 과정에서 많은 이들이 기대했고 게임의 제목이기도 한 물이 와인같이 달콤하다는 꿈의 장소는 결국 현실엔 없는 허상임을 알게 되는데요. 개발자는 도전과제 역시 이야기의 일부로 가져오기 위해 물이 와인 같은 곳이라는 도전과제를 만들고 겉보기에는 달성할 수 있는 도전과제 같았지만 실은 얻을 수 없는 허상으로 만들었던 것입니다. 이와 유사하게 헤이트 플러스라는 비주얼 노벨 게임의 경우 레벨 4 Revive Materia라는 과제가 있는데 이는 뮤트라는 캐릭터가 한복을 입은 상태에서 엔딩을 보는 것이 과제의 조건이었는데요. 하지만 게임 스토리 전개상 AI인 뮤트는 모종의 이유로 기억을 지우고 초기화되어 한복을 입었던 원래 뮤트로 엔딩을 보는 것은 불가능했습니다. 유저들이 따로 게임을 뜯어봤을 때도 도전과제가 한복 엔딩을 요구했던 것과는 다르게 실제 게임 파일에는 한복 엔딩과 관련된 이미지나 무엇도 존재하지 않았는데요. 알고 보니 이 역시 개발자가 의도한 것으로 그에 따르면 사라진 뮤트를 되살릴 수 없는 것처럼 도전과제로 아무리 노력해도 이룰 수 없는 비극을 표현하고 싶었다고 합니다. 이 때문에 도전과제 헌터나 해피엔딩이 있는 줄 알았던 유저들은 통수를 맞아 크게 반발하는 일이 있기도 했는데요. 여러분들은 이렇게 의도적으로 절대 못 깨는 도전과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로스트 플래닛 2의 A Collector's Collector라는 도전과제는 오늘 소개한 경우들과는 또 다른 성격의 수집형 과제입니다. 이는 아이템이나 무기를 비롯해 게임에서 얻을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얻으면 되는 과제로 조건만 봐도 벌써 한숨이 절로 나오는 과제인데요. 하지만 진짜 문제는 무기나 아이템이 아니었습니다. 이런 수집 요소 중 하나인 칭호들은 다양한 조건을 만족해야 얻을 수 있는 요소들인데 그 중에는 랭킹에 관한 것도 있었는데요. 훈련장에서 여러분은 다양한 분야의 연습 컨텐츠를 즐기고 그 달성 기록을 등록할 수가 있는데 전 세계에서 해당 기록이 10위 안에 드는 top 10 칭호도 물론 빡세지만 전 세계에서 1위를 하면 얻을 수 있는 넘버원이라는 칭호는 그야말로 하늘의 별 따기 수준이었습니다. 즉 모든 것을 수집해야 하는 이 도전과제를 완료하려면 최소 전세계 유저들 중 한 종목에서는 1위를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미 너무나도 빡센 기준이지만 그나마 초반에는 말도 안 되는 고수라면 이게 가능은 했다 쳐도 이후에는 추가로 핵쟁이 유저들까지 가세해 일반 유저는 절대 얻을 수 없을 것 같은 기록을 1위부터 쫙 도배해버려서 아예 이 조건을 만족하는 것이 이제는 불가능해졌다고 합니다. 자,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도전과제는 그래도 도전할 수 있게 만들어진다 생각했는데 이렇게 불가능에 가까운 사례가 꽤나 많았을 줄은 몰랐습니다. 이외에도 개발자가 의도하지는 않았지만 도전과제 달성에 온라인 플레이가 반드시 필요한데 온라인 서비스가 중지되어 더 이상 과제를 얻을 수가 없다거나 게임 내에서 버그가 발생해 도전과제를 얻는 게 막혀 불가능해졌던 사례들도 있었는데요. 이외에도 여러분들이 여태까지 했던 도전과제 중에는 어떤 것들이 가장 특이하고 어려웠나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